대박이다 그러잖아요. 진짜로다가니 대박 날 수 있는 운기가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해가 바뀌잖아요, 곧 있으면.
네, 그래요.
양력으로 봤을 때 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다가오고 있고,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스님께서 뽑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황금마차 타고 대박나는 띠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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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히 있죠.
오,
근데 이제 우리는 대체적으로 보면 음력이 있고 양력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요즘은 전부 다 음력을 안 쓰고 양력을 써요.
보통은 이제 요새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예.
어, 어. 근데 이제 음력은 이제 농번기 때에는 이십사 절기 절기 때문에 음력을 쓰는데, 뭐 나는 개인적으로다가 한다 그런다 하면 이제 양력을 쓰면은 좋지 않을까.
네.
음력은 좀 그런 것 같다.
오,
우리 농경 문화에서는 음력이 필요한데 이 산업 문화 지금은 그렇게 꼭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전부 다 전 세계가 음력을 쓰는 나라는 별로 없거든요.
어, 그렇죠. 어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음, 병오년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꼭 대박나는 띠가 있어요.
어, 어떤 띠일까요?
어, 첫 번째로 한다 그러다면 용띠.
용띠.
그러면 용띠들이 대박나죠.
어, 그럼, 예. 어, 그럼 용띠 분들을 첫 번째로 뽑아주셨는데, 좀 이분들은 그러면 내년에 좀 어떤 거를 기대해봐도 좋고, 어떤 변화들이 찾아오는 걸까요?
예. 음. 근데 이제 용띠들이 그동안에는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안 되는 일도 많이 했었고, 내 것 주고 뺨 맞고, 뒤로 넘어져도 뒤통수 깨졌고, 우곡절이 많았었는데, 병오년에 들어오는 이 해부터는 뭐냐 그런다 하면은요, 우리가 속말에 그러잖아요.
음, 예,
대박 난다 그러잖아요. 다 대박이다 그러잖아요.
예, 예.
진짜로다가니 대박 날 수 있는 운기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오,
특히 용띠 같은 분들은 미날 태어나셨다.
미날. 예.
음, 미날 태어나셨다 그런다고 하면은 무조건 대박 납니다.
어, 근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스님께서 미날 태어났다 하면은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 그래요.
네.
양날 그러면 양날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고요.
맞아요.
미날이 뭐예요? 그런다 하면은 저기 뭐예요? 뭐냐고 물어봐요. 양이나 미나 같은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띠야 그러면은 양띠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게 미날입니다. 그래서 미날 태어나신 분들은 반드시 올해 대박난다. 금전적으로다가니 대박날 수 있다.
오, 용띠 분들 중에서도 그 미날, 양날에 태어나신 분들이 금전이 좀 이렇게 타고났나요?
어, 그러면 어, 금전으로다가니 우곡절은 많았으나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자기 호주머니에 돈 안 떨어져요. 돈 안 떨어지고 내가 이거 하는 말인데 남의 돈을 빌려서라도 카드 빚을 내서라도 올해는 반드시 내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온다.
금전운 자체가 정말 받쳐주는 거네요.
아, 그러면 금전운도 좋아지고요. 모든 면에서 운이 이제 결혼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 나이대가 된 사람들은 물론 어, 백마탄 왕자님도 만날 수 있고요.
예.
또한 어진 기수를 만날 수도 있는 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인연, 이런 인연이라든지 좀 사람으로서 들어오는 것도 있는 거예요, 용띠분들.
그러면 인연복도 있어요. 인연운도 있다, 금전운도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내년에 들어서면서 운기 자체가 바뀌게 되고 용띠분들은 좀 이 말에 좋은 운기들을 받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면 반드시 부자되죠. 이때 만약에 내년에 좋은 일이 없다 그런다고 하면은 뒤로 넘어졌는데 뭐 깨진 거라? <laughs> 코 깨진 거예요. 코 깨진 겁니다.
음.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용띠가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박나는 첫 번째 띠다.
오.
두 번째는 호랑이띠.
호랑이띠.
네, 호랑이띠도 이분들도 뭐냐 그런다 하면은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육 대 사 정도로 다가니 여섯 명은 좋고 네 명은 안 좋았어요.
예, 예.
근데 병오년이 들어오면서 열 명이다 그런다고 하면은 아홉 명에서 반은, 아홉 명 반, 열 명은 아니고 다는 아니고, 대체적으로 보면 이분들이 무슨 운이 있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사업을 하던 아니면 직장을 다니던 뭐를 하던 그런다 하면 사업운도 성취할 수 있는 운이고 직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운이에요.
예.
승진할 수 있는 운이거든요.
예, 예.
학업자는 학업 성취, 시험자는 장원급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다. 특히 삼월생에 태어나신 분이다 그런다고 하면은요, 아, 우리는 이거더러 뭐라고 하느냐 그런다고 하면은 금계풀안, 돈이다.
예.
그러니까 금닭에 알을 품고 있어요. 황금알을 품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 형국이니까 재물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재물운이 반드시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에는 임인생 호랑이띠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오, 임인생분들. 또 이제, 예, 연세가 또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아, 그럼요.
이분들은 좀 어떤 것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변화가 생길까요?
그렇게 사업이 번창할 수 있어요. 새로운 거래처도 생길 수 있어요.
예, 예.
그동안에 꽁꽁 얽히고 설키고 있었던 금전운이 팍 터지는 운이에요.
음.
그래서 병오년에는 대박나는 띠다. 이 띠도 물론 조심할 것은 물론 있겠지만서도 그것은 생년, 월, 일, 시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져요.
네. 맞습니다.
조금씩 달라지니까 그것은 뭐 아시는 데 있으면 거기 가서 상담해 주시고 일 년 운수 정도는 한 번은 재미삼아도 보잖아요.
그렇죠. 정말 많이.
그래서 한번 보셨으면 어떨까 하는 음, 생각도 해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스님께서 영상으로도 알려주실 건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대박나는 띠 전체적으로 알아보고 있다 보니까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는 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또 하나는 띠는 닭띠.
네, 닭띠,
예, 닭띠생들. 닭띠생 특히 용날.
용날.
음, 용날이 진날이에요. 용날, 진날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가 지금까지 사시면서 뭐 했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돈 안 떨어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셨어요.
음.
내 주장도 강하고요. 근심 걱정 없이 사신 분들이 꽤 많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까지 안 좋았던 닭띠분들이 있어요.
네.
이분들이 뭐냐 그러다 하면 뭐가 들듯 들듯 하다가니 안 되고 들듯 들듯 하다가니 안 됐어요.
아이고,
특히 기유생.
기유생분들이.
음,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안 됐는데, 기유생 중에서도 오월생에 태어났다, 덧다 대고 진날 태어났다 그런다 하면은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무슨 운이냐 그런다 하면은요, 감나무 밑에 있어도 감이 입으로 똑 떨어지는 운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 완전히 오.
아, 그러면 어, 이런 운기를 가지고 있다? 이제 사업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사업운으로다가니 확 이게 뭐냐, 그동안에 막혔던 뭐도 엉켜 있었던 일이 단시일 내에 해결될 수 있는 운기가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이다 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막힌 것들이 뚫리고 그냥 운 자체가 그냥 좋아지는 거네요.
음, 음. 좋아지는 거예요.
운이 좋다, 운이 좋다.
좋죠.
뭐 아내도 막 너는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이 정도까지.
어, 어, 올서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요.
아, 그래 좀 올해 하반기부터 그런 기운들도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는 개띠.
개띠분들.
아, 개띠분들, 이분들 참 많이 뭐냐 그러면 고생하신 분들 많아요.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음.
내꺼 주고 뺨 맞고 되는 일 없었고, 하여튼 굽이굽이가 하여튼 이 시골길을 달구지를 타고 덜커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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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사신 분들이 꽤 많았는데, 심성은 고왔으나 내가 더 베푼 만큼 덕을 받지 못했어요. 허나 병오년이 들어오면서부터 좋은 운기로다가니 변한다.
아.
승진수도 보인다. 금전에 대박 날 수 있는, 로또도 맞을 수 있는 운기다. 특히 양날 태어나신 분들은, 미날 태어나신 분들은 반드시 올해 원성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화이팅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동안에 맺혔던 금전운이 뻥 뚫리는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개띠분들도 전체적으로 정말 좀 이렇게 막힌 것들이 뚫리지만 그 중에서도 좀 양날, 이날 태어나신 분들도 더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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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날 태어나신 분. 아, 좋죠. 특히 얘기한다. 경술생 앞으로 좋아집니다. 그동안에는 고비가 많았어요.
네, 네.
고비고비가 많았었는데 앞으로 좋아지기 힘들어요.
어떻게 네.
올서부터 좋아집니다.
경술생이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좀 음. 이분들도 말년으로 갈수록 운기도 점점 상승을 하는 건가요?
아, 그럼요. 특히 경술생 십이월생이다 그런다 하면은요, 더 좋죠.
네. 야.
삼월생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또 스님께서 이렇게 월생도 많이 지금 찝어주고 계신데 이 태어난 월생은 음력을, 음력 월생이신 거잖아요.
음. 아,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 사주 명리학에서는 음력으로 보고 있어요.
맞습니다.
양력으로 얘기해도 상관이 없는데 양력으로 하는 전부 다 이것을 음력으로다가 아니 통틀어서도 놨기 때문에 음력으로 얘기하는 건데, 어, 우리 다 이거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정말 많습니다.
예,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게 사주 명리학을 음력으로 풀이를 해도 되고 양력으로 풀이를 해도 돼요.
오.
어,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전부 다 이것을 볼 적에 모든 사람들이 음력으로다가니 이 통합을 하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나도 음력으로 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전부 다 양력으로 봤으면 좋겠다. 앞으로는 양력 음력 따지지 말고 나는 앞으로 이제 뭘로 보려고 하느냐 그런다면 양력으로 보려고 해요.
어, 그래요? 이 병오년부터는 어떻게 보면 또
네. 네, 양력으로 다가니 양력으로 봐서 어, 양력 생애를 알려준다 그런다 하면은 그 사람의 길흉화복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스님께서 전체적으로 병오년에 좀 대박나는 띠, 정말 운이 받쳐주고 황금마차를 타는 띠를 뽑아주셨는데 그 안에서 정말 좀 사람마다 또 다르고 하다 보니까
똑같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달라요. 생년월일 시가 있는데 그 생년월일 시에서 백팔십 도 바뀔 수는 있으나 통틀어서 평균적으로 합쳐서 본다 그런다 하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에는 용띠, 호랑이띠, 닭띠, 개띠가 대박나는 운이다.
음,
막혔던 운기가 뻥 뚫리는 운기다.
음,
모든 일이 실타래처럼 꽝꽝 엉켜 있는 것이 술술 풀려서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운기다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사항들은 우리 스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조금 이렇게 잘 맞이할 수 있게 덕담과 함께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음. 아, 덕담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 아, 근데 그 빛을 올해서부터 보실 거니까 화이팅 하세요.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